안녕하세요. 3월 28일 화요일 방송 보겠습니다. 월요일날 미장 밤에 좀 떴죠? 떴는데 약합니다. 우리장 강도에 비해서 미장이 약해요. 화요일날 시가가 미장이 <clears throat> 2409로 끝난 우리 시가에 영향을 미치겠는데 2427이에요. 근데 전일 미장이 이장 2412였는데 2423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상당히 강할 걸로 봤는데 실제로는 약했는데 2312에서 이제 2327 뭐 올라갔다고 보면 되는 거고, 2409 같은 경우는 종가 기준으로 그러니까 뭐 2427은 못 가고 2419나 갈 가능성도 있어요. 19가 고점일 가능성도 있고 27이 고점일 가능성도 있고, 이게 지금 우리 장은 미장 올라간 거에 비해서 많이, 어제는 많이 올라갔는데 올라가면 때려버리는 거예요, 지금 외인들이. 나스닥이 지금 이제 고점 징후로 보이고 있기 때문에 다우가 지금 옆으로 횡보하는데 여기서 나스닥이 빠져버리면 또 다우도 같이 빠집니다. 그래서 오늘 시가는 2419 쪽이 아닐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간단하게 미장 보면서 마치겠습니다. 예. 미증시 일봉을 보시면 다우는 양봉 이렇게 가격 이평선을 갖다 돌파를 종가 기준으로 돌파를 했어요. 33 이평선은 맞고 떨어질 가능성도 있는데 33 이평선 이제 어떻게 될지, 가격 이평은 맞고 떨어졌는데 여기서 올리면은 여기까지 가능성이 있어요. 33 이평선. 근데 나스닥은 장대 음봉은 아니고 뭐 음봉 나왔습니다. 삼각수렴 형태, 이것도 삼각수렴 형태, 둘 다 삼각수렴이에요. 어느 쪽으로 튀든지 튀는 방향이 상당히 멀리 갈 걸로 보입니다. 닥스는 지금 양봉 어디 쉬었나? 빅스가 지금 빅스가 빠졌습니다. 33 이평선 지지하고 있고요. crude oil은 이렇게 상승 N자형 그리면서 위로 반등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TQQQ 보시면 이제 이것도 삼각수렴 이렇게 위아래로, 이건 SQQQ의 횡보, 이렇게 내린 만큼 옆으로 횡보하는 시간 또 갖는 것 같아요. 마지막 주라서 이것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TQQQ 같은 경우는 이제 120분봉 보시면 옆으로 횡보 그냥 고점 놀이 하고 있습니다. 24.85는 지키려고 하는 모습인데 이게 무너져야지만 이제 하방으로 갈 수 있죠. 다시 이제 반등해 가지고 SQQQ는 32.96이잖아요. 32.571 넘어섰어요. 5분봉 보시면 이렇게 옆으로 횡보 하는 거 볼 수 있고, SQQQ도 이렇게 윗꼬리 이렇게 나오면서, 아래꼬리 나오면서 밑으로 내리는 거 봐요. 5분봉 수익이 마이너스 42.26%. 그리고 볼 것 없습니다. 우리 장은 이제 좀 반등을 해서 우리 장 여기까지 24, 여기까지 2425 여기를 돌파하는지, 종가상으로 돌파하는지, 2425 돌파하는지 봐야 되겠습니다. 2440, 2425, 그리고 아니면 여기 2419니까 242, 2419, 2409, 2419 여기 정도에 시작해서 위도 아니고 아래도 아니고 갇혀있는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먼저 34 이평선한테 먼저 왔죠, 우리 장은. 그래도 맞고 떨어져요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참고하시고 매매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녁에 뵙겠습니다.